하나님 말씀 시편 육십 편입니다. 육십 편은 이 육십 편을 쓸 때의 배경을 자세히 설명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쉽죠, 이해하기가. 뭐라고 써 있어요? 다윗이 교훈하기 위해 지은 믹담이다. 영장으로 수산의 돛에 맞춘 노래다. 다윗이 아람 나아람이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염곡에서 쳐서 일만 이천 명을 죽인 때에 쓴 시다. 쉽게 얘기할게. 그 앞부분에는 음, 이게 어, 시, 시편은요 어떤 곡이 있어요. 근데 육십 편하고 또 다른 팔십 편인가 같은 노래에, 그러니까 이게 노래거든요. 그래서 히브리 원전을 보면 딱딱 글자가 맞아요. 우리, 우리나라의 시는 이렇게 맞추죠. 시가 딱딱 글씨가 그렇게 맞춰, 숫자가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져요. 다 시기 때문에. 그런데 이 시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은 노래를 부르거든, 이거를. 그래서 그 작곡하는 사람이 다 있어갖고 다윗에게 그 노래가 이미 만들어진 노래에다가 이 시를 갖다가 이렇게 가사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작사, 작곡이 있잖아요. 그 작곡은 다른 사람이 했고 시는 다윗이 썼고 노래는 여기 나, 여기 나오는 이 성가대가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내용이 뭐냐? 아람과 전쟁을 하는데 남쪽 이제 지금 아람이 그러면 시리, 지금 시리아 있잖아요. 시리아. 시리아 쪽하고 전쟁을 하는데 다윗이 남쪽에 에돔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군대를 나누어서 하기는 어렵고 아주 난감해졌단 말이에요. 그 반란을 일으키는 놈들이 이스라엘 백, 백성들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이래서 아주 속상해했는데 마침내 이제 아람을 평정하고 어, 요압이 항상 그 어, 다윗에게는 가, 친척이에요. 그런데 요압이 항상 군대 장관입니다. 그가 에돔 쪽으로 가갖고 에돔을 박살을 내서 만 이천 명을 죽였다. 원래 만 팔천 명이에요, 기록에는. 그런데 한꺼번에 만 팔천을 죽인 게 아니라 먼저 만 이천을 죽이고 그 뒤 또 전, 이어지는 전쟁을 통해서 육천 명을 또 죽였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사람 무지하게 죽였어, 전쟁하면. 하여튼 그렇게 해서 평정이 되어지는 그 과, 결과는 이겼지만은 그 처음에 그렇게 되어졌을 때 다윗이 굉장히 힘들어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전쟁에서 싸움이라는 건 말이에요. 씨름이 아니야. 이기면 황소 트로피 받고 또 다음에 또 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전쟁은 한 번 지면 끝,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아멘? 그걸 생각을 해. 축구 경기가 아니야. 야구 경기가 아니야. 오늘은 이기고 내일 또 질 수 있고 오늘 졌어도 내일 또 이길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한 번 지면 다시 회복되기는 아주 이게 일, 이 년 만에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전전긍긍하면서, 그러니까 국내 통일도 쉽지 않았어요. 아주 오랫동안. 왜냐하면 유다 지파가 혼자서 남쪽을 하고 열 지파가 위에 따로 있고, 근데 유다 지파 혼자서 유다 지파 혼자서 왕, 왕하다가 마침내 열두 지파인데 레위 지파는 원래 그런데 속하, 정치적으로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제사장 지파니까 그 열 지파가 나중에 이제 다윗에 의해서 이제 통일이 된단 말이에요. 그것도 이렇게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외부로, 외부에 이제 그 적들과도 싸워서 평정을 해 나가는데 있었던 문제인데, 아홉 번 이겼는데 열 번째 졌다. 끝나는 거예요, 나라가. 항상 이겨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항상 전쟁에 이겼어요. 그, 그 어려운 환란 때 이제 그 에돔이 배신을 해갖고 어, 전쟁을 일으키니까 이제 기회를 요때다 싶은 거죠. 어? 다 북쪽 아람 나라를 하고 싸우니까 남, 남쪽에 에돔이 이제 일어나니까 그건 괜히 일어났겠어요? 일대일로 싸우면 저지. 지는데 아, 요 기회에 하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인데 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그 환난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같이 같이 보십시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다윗은 어려움을, 다윗의 훌륭한 점은 어려움이 당했을 때 사람을 원망하거나 우연히 그렇게 됐다거나 라고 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셨다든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든가 이런 쪽으로 항상 고백을 해요. 그래서 다윗은 교만할 새가 없었던 거예요. 아멘?
모든 게 항상 남을 탓하거나 환경이 이래서 우연히 어쩔 수 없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에돔이 반란을 일으켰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어려움을 내게 주셨습니다라고 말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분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그분 그 그것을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셔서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달라고. 어? 이것이 이제 고, 고통이 지속되어지지, 환난이 지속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우리를 회복시키소서라고 해요. 그놈을 배신했는데도 그런 식으로 말해요. 그래서 다윗이 평생 하나님 관계를 실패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인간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할 걸 찾는다고. 이 절 말씀 같이 보시죠. 시작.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요동하매니. 여기서는 이제 그 지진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환란을. 그 땅이 갈라졌는데 그 갈라진 그 거기를 메워 주소서. 삼 절 시작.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척거리게 하는 포도주로 우리에게 마우셨나이다. 이번엔 포도주를 먹고 취해서 비, 비틀거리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에돔에서 반란을 일으킨 것이 그렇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지면은 양쪽에서 협경을 당해서 지면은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망하면 곧바로 백성들은 다 노예가 되는 거예요. 사 절 말씀 시작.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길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여기서 힘들다고 하고 징징거리다가 항상 그렇습니다만 사 절에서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 전쟁을 할 때 옛날 전쟁은 항상 기를 들고 가잖아. 어? 그리고 진리를 위하여 그 깃발을 높이 달게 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하여 승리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오 절 말씀 마지막 이제 기도 주의 시작. 주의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다윗이 항상 어려움을 호소하면서 어려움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이렇게 말하면서도 원망을 하지 않고 구원을 간구하고 그리고 구원해 주심을 또 믿고 확신하는 고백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참 아름다운 신앙이에요. 그게 우리가 시편을 벌써 이제 육십 편을 보니까 같은 패턴이 반복되잖아. 시편이.
그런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어떤 응답을 주셨? 나중에 요압이 만 팔천 명을 죽인 것은 결론이고 그 전에 기도를 하는 거거든. 근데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 하나님을 주신데 하나님이 음성을 오늘 통해서 다윗에게 주셨는데 다윗이 그걸 갖고 쓰기 때문에 다윗 입장에서 말을 하는 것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그 내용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응답을 주신 거예요. 부럽고 아주 정말 아, 정말 대단하지 뭐. 아, 자, 하나님이 뭐라고 계셨나? 육 절 시작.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이게 뭐냐면 아, 하나님이 에, 다윗에게 이건 국내 문제를 국내 에, 세겜 숙곳은 에, 저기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서쪽과 북쪽 땅을 말하는데 거길 뛰논다고 하신 건 주님이 다 그것을 다 평정하셔서 다윗에게 주신다는 얘기예요. 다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 이건 사람이 그렇게 했다는 게 아니라 그 지파가 장악하고 있는 땅덩어리들을 바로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국내를 정치적으로 통일 왕국을 이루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렇게 주셨다는 거예요. 이제 그 내용을 우리가 이제 팔 절까지 그 내용인데 같이 읽읍시다. 칠 절 시작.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보호자요 유다는 나의 홀이며. 칠 절까지가 무슨 말이냐면 국내 얘기라는 거예요. 국내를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국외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선 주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모압은 모압은 목욕통이래. 그게 목욕, 목욕통이라는 것은 성경에 이제 목욕통이 뭘로 상징되냐면 하인, 하, 하인이 주인을 위해서 봉사할 때 가장 정성을 다해서 하는 것이 목욕할 때 서빙이에요. 바깥에서 일하거나 사무실에서 하는 게 아니라 목욕할 때 뭐 가운을 들고 기다렸다가 입혀준다든가 그 목욕할 때 서빙하는 게 아주 제일 그 하인이 하는 일 중에서 조심해서 진지하게 잘해줘야 돼. 응? 응. 그리고 목욕통이라 할 말은 그건 너의 노예가 됐다.
하인이다. 모압이 얼마나 큰 나라였는데 모압이. 그 다음에 또 누구, 누구예요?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 에돔이 저 밑에서 반란 일으켰잖아. 그 에돔은 뭐예요? 내 신을 던지리라. 신, 신발 닦는 것, 신을 보관하는 것, 그게 바로 하인 중에서도 가장 낮은 하인이 하는 거예요. 아멘. 목욕, 목욕에 하는 거는 아주 섬세하게 잘 섬겨야 되는 줄 알고, 신을, 신, 신을 신켜주고 벗겨주고 하는 그게 제일 노예, 하인 중에서 낮은 하인이야. 그래서 어, 세례 요한이 나는 그분의 신끈을 풀어드리기에도 감당 못하는 존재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세례 요한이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냐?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 나는 그분의 신끈조차 풀기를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분이다, 위대한 분이다 라고 그래서 그 신을 신켜주고 벗겨주는, 그 에돔이 배신을 했지만 앞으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응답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아 나를 인하여 외치라 하셨다. 이게 뭐냐 하면 그 블레셋도, 블레셋이 원래 원주민이었어요. 그런데 블레셋이 외치라는 말은, 나를 위하여 외치라는 말은 이 지가 전쟁에서 승, 만일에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유대인들이 막 만세를 부르면 블레셋이 뭐가 좋겠어. 그래도 덩달아서 막 만세하고 <laughs> 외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장악한 세계들을, 주변국들을 완전히 장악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아멘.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니 하시나이다. 이 처음에 이제 그렇게 어려울 때에 고백을 하는데 실제 십일 절 십이 절은 뭐라 그래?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심이로다. 그러니까 끝내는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응답을 받고 확신 속에서 이 시편을 마무리를 한다는 거예요. 아름답잖아요, 여러분. 내가 오늘 심방을 하면서도 아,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이 시편 육십 편을 읽으면서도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몇 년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내가 이 눈앞에서 뭐가 자꾸 날라다녀. 휙, 휙 이렇게 가. 그래서 싼, 싼떼빌인가 쌍떼빌인가 그 아파트에 안과가 있어요. 근데 거기 주차장에 들어가면 아주 고약해. 그래서 우리 정 목사님한테 운전하라고 그러고 길에 세워놓으라고 그러고 뒤, 뒤에 길에 세워놓으라고 그러고 나 혼자서 안과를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내가 그런 게 이렇게 보인다 그러니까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아, 날파리 증세네요. 그래. 그래서 날파리라고? 내 속으로 날파리? 그랬더니 나 이렇게 눈을 이렇게 조사를 해. 그러더니 이 사람이 아, 그거 나이가 드셔서 생긴 현상인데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약을 처방해 주는 것도 아니고 다음에 오란 말도 안 하고 그냥 조금 불편하셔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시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음에 오란 말도 안 하고 약도 처방 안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이 실망되고 우선 창피한 생각이 들어. 그 의사 앞에 내가 창피스러워. 아니, 병이면 고치, 고, 고치는 어떤 거를 기대하고 결과를 낳는 결과를 생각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치료라는 과정을 통해서 낫기를 기대하면서 치료를 받잖아. 근데 치료를 하지 않겠다는 거야. 안 난다는 거야. 그냥 그러고 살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 아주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 이제 내려와서 정전사, 그때 정전도사니까 정사부 가자. 그러고선 교회로 왔어요. 그래갖고 그냥 팔 층 방에서 혼자서 고쳐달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왜? 자연적인 늙어서 생긴 현상이라는데 뭘 고쳐달래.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는 나이 먹으면 죽게 돼 있는 거예요. 괜히 죽겠어? 병이 생겨야 죽지. 몸이 망가져야 죽지. 나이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생긴 현상이라는데 뭘 고쳐달래. 그건 이런 것 같아. 이십 살로 바꿔주세요. 삼십 살로 바꿔주세요. 그런 거하고 똑같아. 말이. 고쳐달라는 말 자체가. 난 그렇게 생각했어. 그래서 그냥 하나님 앞에 이랬어. 하나님, 의사가 그 말할 때 제가 창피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실망되어지고 그 사람이 안 난다는 말을 내가 받아들이기가 정말 힘듭니다. 기분이 너무 나쁩니다. 우울해집니다. 그냥 솔직히 그, 그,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만 얘기해서 고쳐달라고는 안 그래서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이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추겨 주시기를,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를 기대해서 그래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상하게 안 날라다녀. 지금까지 안 날라다녀. 그런데 오늘 아침에 내가 운동을 하고 와서 샤워를 하는데 뭐가 날라, 옆에 이렇게 해서 모기가 있나? 그러면 없어. 또 뭐, 모기가 있나? 그러고 봤더니 아니야. 근데 그거는 내가 이렇게 물이 막 흘러내리니까 그, 그런 게 보였을 뿐이고, 그때 이제 내가, 아, 그때 내가 얼마나 부끄러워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였는가. 내가 맨날 이게 날라다니는 걸 눈앞에 있는 걸 보면서 산다는 걸, 내 진짜 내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걸 고쳐주셨는데 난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감격하거나 이런 현상이 왜 생겼고 난 건 어떤, 어떻게 돼서 난 건가를 알아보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감사하다고만 아주 너무 좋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것만 하고 지금까지 잊어먹고 살았다. 그게 몇 년 됐는데 한 번도 그걸 생각하면서 어, 하나님 앞에 감사, 아주 진지하게 감사하고 그러질 않았다. 그래서 샤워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아, 회개를 팁다하고 물이 쏟아지는 데서 샤워는 그만하고 회개를 하든지 그래야 되겠다. 그 물, 물 잠그고 나왔어요. 회개하느라고 물을 쏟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동안 제가 이 문제 때문에 내가 감사하는 그런 것이 별 기억이 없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감사를 하고 환난 가운데서도 그런 믿음을 가졌었는데, 그래서 회개를 했다니까. 오늘 하도 하나님이 많은 은혜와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환난 때 기도한 모습을 기억하세요. 다윗에게서 가장 훌륭한 점은 아무리 환난이 있어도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약함을 호소하고, 그러나 여기도 사람의 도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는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으니까 뭐 두말할 것도 없지만 응답이 없을 때도 저는 하나님의 축복을 믿고 마무리를 짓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 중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았지. 그렇죠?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